그래, 반갑습니다. 오늘 엄정자율방범대 차량 지원 행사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 또 노충균 대장님을 비롯해서 자율방범대 대원님들 항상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주시고 또한 지역의 범죄가 없게끔 이렇게 방범 활동을 하면서는 또 범죄 없는 그런 엄정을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준 데 대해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고맙다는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코로나나 또 세계 경제나 대한민국 경제 어떤 침체에도 또 엄정 지역을 이끌어가면서 또 엄정에서 삶의 터전을 만들어가면서는 또 엄정 지역 주민들의 봉사 역할을 해가면서는 열심히 일해주는 자율방범대 위원님들이나 또 노충균 위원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고요. 우리 동충주 농협도 우리 엄정 자율방범대가 하는 일에 적극적으로 또 나서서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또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서 협조하고 같이 결속하는 그런 동충주 농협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노충균 대장님을 비롯해서 자율방범대 위원님들 우리 지역사회 발전에서 열심히 노력해 주시고 또 건강 잘 챙겨가면서 또 지역 주민의 안위와 또 질서와 또 범죄 없는 그런 마을다가 잘 이렇게 만들어지기를 또 이렇게 부탁을 드리면서 인사를 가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와이퍼도 한번 해줘요. 인사한다고.
아, 이렇게 바쁘신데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기회로
아, 반갑습니다. 우리 엄정촌놈 유튜브 방송에 잠깐 나오게 됐는데요. 저희 엄정자율방범대에서 차량 고사를 진행이 되었습니다. 해가지고 저희 이제 차량 고사 지내는 과정 이런 거 좀 앞으로 좀 사진 찍으니까 좀 보시고, 또 우리 엄정촌놈 유튜브 방송 잘 흥할 수 있도록 알람, 그다음에 뭐 구독 신청 이런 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엄정자율방범대 화이팅!